안녕하세요, 다둥이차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팔 년식 벤츠 이이공 익스클루시브입니다. 디젤이고요. 자, 이 차 제가 얼마 전에 휘발유 올려드렸죠. 경유도 갖고 온다고 했는데, 자, 상품화가 다 됐습니다. 완전 무사고에다가 어, 진짜 우주선 같아요. 정말 좋습니다. 자, 가격도 우리 이제 제가 엔카와 제휴를 해서 엔카 보증도 되고 다 되는 차를 이제 앞으로 많이 올려드릴 건데요. 어, 뭐 보증, 이제 제조사 보증까지 남은 차들은 이제 세 번의 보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뭐 엔카도 받아도 되고, 저희 성능장에서 받아도 되고, 이제 그 제조사에서 받아도 되는 그런 삼 보증 시스템으로 제가 아주 획기적으로 <laughs> 준비했습니다. 자, 외부 가격부터 공개해 드릴게요. 이 벤츠 디젤의 가격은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좀 틀려요. 다른 그 일반 벤츠 E클래스랑은 좀 상위 클래스죠. 좀 틀린 차고요. 가격 공개해 드릴게요. 이 차의 가격은 삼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삼천구백구십만 원. 자, 외부부터 보겠습니다. 이제 저희 차는 다 엔카 보증 다 들어가는 차로 거의 찍을 거예요. 자, 라이트, 본네트, 범퍼 깨끗하고요. 자, 앞에 타이어 조금 살아있네요. 앞에 타이어는 살아있습니다. 휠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 왼쪽 앞문, 뒷문, 뒤 휀다까지. 자, 문콕도 없이 관리가 잘 돼 있고, 자, 뒤에 타이어는 교환을 제가 해놓겠습니다. 이거 뒤에 타이어는 교환을 해놓을게요. 휠 깔끔하고. 자, 트렁크, 뒤 범퍼. 하, 벤츠 이 뒤에 엄청 정말 멋있잖아요. 자, 오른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앞에 휀다까지. 아, 좋습니다. 이 차는 진짜 디자인에 한번 죽고 진짜 안전성에 한번 죽는 차. 전국 수입차 일 등입니다. 일 등. 자, 내부의 옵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자, 이쪽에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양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도 있네요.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그리고 이쪽에 차선 이탈, 그 다음에 이 크루즈 컨트롤, 전자 파킹 요 밑에 있어요. 근데 어차피 요게 있는데 드라이브 놓고 가면 풀려요. 어차피 이 차는. 우와, 어, 이거 깜빡깜빡 되는 거 보이세요? 깜빡 깜빡. 스타트 버튼 여기 있다는 말이죠. 아, 소리 좋고요. 엔진 소리 좋고, 내비게이션 일체형, 후방 카메라 작동 잘 되고, 전후방 센서가 다 달려있죠. 그 ambient 색깔이 계속 바뀌고 있습니다. 참 멋있어요. 단촐하게 이쪽에 이렇게. 오, 좋습니다. 위에 썬루프도 달려있고, 자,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있어요. 전동 시트랑 열선만 있습니다. 조수석에는 거의 오렌지색으로 바뀌었네요. ambient가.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있어요. 헤드업 헤드업도 있고. 자, 키로스 키로스 한번 볼까요? 문 닫아야 돼. 아니, 여긴가? 됐다, 됐다, 됐다. 네. 키로스 구만 칠천칠백이십일 킬로미터. 구만 킬로미터입니다. 구만 킬로미터. 경유라 연비도 좋고 구만 킬로미터 탔으니까 충분히 뭐 많이 탈 수 있죠. 아, 이 전동 트렁크도 있고 이쪽에. 어, 보라색으로 바뀌었어. 보라색으로 바뀌었어, 안에. 아, 좋습니다. 아, 이것도 있어. 측후방 센서. 측후방 센서. 측후방 센서. 측후방 센서도 있고. 뒤에, 아, 뒷자리도 이렇게 ambient 파란색으로 바뀌었네요. 파란색으로. 아니, 타볼게요. 아, 좋습니다. 뭐 그렇게 뭐 좁거나 그러잖아요. 좁진 않아요. 뒷자리 이쪽에 열선도 있고, 열선, 열선도 있고, 트렁크. 자, 전동 트렁크 달려 있고요. 공간 충분히 있습니다. 공간 충분히 있고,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고요. 삼각별. 아, 이 삼각별 너무 멋있습니다. 경유라 뭐 연비는 말로 뭐 해, 말을 해서 뭐합니까? 경유라 엄청 좋죠. 연비 좋고 정숙함은 좀 떨어지죠. 근데 문 닫고 가, 주행하면은 그렇게 뭐 시끄럽거나 그러진 않아요. 막, 막 그, 이, 이런 뭐 카니발 이런 것처럼 막 시끄럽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래서 승용이니까. 자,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이천십팔 년식 벤츠 이이이공, 자, 디젤 익스클루시브입니다. 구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탔고요. 내비게이션 있었고, 후방 카메라, 전후방 센서, 전동 트렁크, 크루즈 컨트롤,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헤드업, 썬루프, 통풍식도, 양쪽 열선 등등 아주 편의 옵션이 많이 달려있는 이 벤츠를 제가 삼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